Pickleball with Griffin.
I hope Jim's counting.
What a play by Georgia Johnson. A glimpse of an opening down the line.
네, 안녕하세요. 백코치입니다. 네, 요즘 좀 바빠가지고 영상 올리기가 쉽지 않지만 계속 꾸준히 연구하고 그리고 제가 연습하는 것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딩크 드릴을 해볼 텐데요. 저번에 이야기했듯이 리프트 딩크 이렇게 하고요. 양손, 네, 그리고 푸시 딩크 이렇게, 네, 손목 고정 이렇게 연습을 하는데 몸풀기입니다. 그래서 딱 5분을 넘기지 말고 다음으로 넘어가기로 제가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슬라이스 딩크, 포핸드, 백핸드 했습니다. 예. 탑스핀 딩크에서 여자들은 보통 요 대각선을 쓰잖아요. 예. 그래서 탑스핀은 넣고, 그리고 이제 받는데 받는 선수도 two hand 쓰죠. 예. 그래서 탑스핀 주면 상대방 받는 선수가 two hand 쓰는데, 탑스핀은 뭐 아시겠지만 상대방이 탑스핀을 주면 공이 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많이 전진합니다. 전진하면, 물론 여기 있다가 전진하면 빠르게 가서 슬라이스로 딩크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받음과 동시에 저는 어디 있죠? 논발져서 떨어져 있잖아요. 예, 이 순간에 떨어져 있고요. 제자리 다시 찾아오죠. 찾아야 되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에너지 낭비도 있겠지만 제 자리를 정확히 계속 잡고 있어야 되는데 계속 이동을 하면서 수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그렇게 안 하고요. 이제 요 안에서 바운드 된 걸 바로 받습니다. 네. 그 연습을 좀 해야 되는데요. 뭐 개념을 좀 정리하자면 이참에 딩크하다가 좀 높으면 발리를 하겠죠. 발리를 하겠고요. 그리고 이 중간 정도 손이 웬만하면은 앞에서 걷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제가 물러도 하지 않고 바로 걷게끔 하는 발리 딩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운드 된 다음에 바운드 된 걸 바로 치는 거, 이제 하프 발리라고 그러고요. 하프 발리를 이용해서 바로 걷어내는 그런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어렵진 않은데 사실은 연습을 좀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선 여자분들은 two hand를 쓰기 때문에 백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볼은 그냥 이렇게, 예, 잡습니다. 그래서 잡을 때 중요한 건 이렇게 만듦과 동시에 벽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예, 벽을. 그냥 벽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아무리 탑스핀을 쳐도 그냥 벽 맞고 바로 넘어갈 수 있게, 벽을 맞고 또 뜨면 안 되겠죠. 팝업이 되면, 예, 상대방 선수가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벽을 만들어서 바로 네트를 넘어갈 수 있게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실 때 이렇게 있다가요, 앞에 있다가 내려서 살짝 살짝 대는데요. 그냥 가만히 대면은 공이 부정확합니다. 가는 방향으로 10cm 정도 밀어줘야 됩니다. 네. 한번 해보실까요? 그리고 스윙을 세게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발, 오른발이 딱딱 빠져야 되고요. 앞에서 잡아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어렵지 않죠? 하나씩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자세를 낮추고요. 앞에서 대기만 하면 돼요. 벽을. 네, 강도는 계속 연습해 주셔야 돼요. 네, 다시 이번 백이죠. 네, 네, 이렇게 앞에서 거둡니다. Two hand, 백핸드. 네, 모으시고요. 정확성을 위해서 다리를 모으고, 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서, 네. 그리고 만약에 바운드가 너무 짧다 그러면 이때는 또 다르죠.
예, 이때는 제가 어느 정도 높이에서는 탑스핀도 줄 수 있고 슬라이스도 편하게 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탑스핀은 상대방이 줄 때 거의 끝까지 주거든요. 이 정도 라인에서. 그래서 바로바로 되면서 그 상대방은 탑스핀이 힘들잖아요. 상대방의 실수도 유도하고 그리고 편하게 받는 방법입니다. 계속 해보실까요? 이제 연속으로 해볼게요. 예, 높은 건 바로 하시고요. 예, 이렇게 벽을 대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예, 좋습니다. 계속 뛰시고요. 스플릿 스텝 잡아주고, 예, 특히 여자분들은 스플릿 스텝을 많이 쓰셔야 돼요. 예, 그래서 대략, 여자 선수들은 여기, non-ball zone 라인에서 딱 한 발 정도? 예, 요 정도에서 위치를 잡는 게 좋습니다. 예. 자, 요쪽 먼저 할게요. 예, 그쪽 먼저, 백 쪽으로. 자, 좋아요. 패들이 지금 어디 있죠? 가슴 위까지. 예. 가슴 위에 있다가 바로 내려가서 합니다. 네, 어렵죠? 조금만 벽을 더 세워볼까요? 그렇죠. 아니, 처음에 그래요. <laughs> 살짝 밀어야 돼, 이거를. 그냥 가만히 딱 있으면 안 돼요. 살짝 밀어야 돼요. 그렇죠. 내가 여기서 탑스핀 공에 맞추기 전에 한번 띄워줘야 돼. 그래서 위치를 잡아, 뛰면서 쳤을 때 위치를 바로 가서 위치를 잡아줘야 된다. 그렇죠. 다시. 그리고 지금 약간 길면 빨리 왼발이 빠져줘야지, 뒤로. 그렇죠. Good. Good. 좋아. 아, 좋습니다. 잘 됐네, 갑자기. 계속. <laughs> 이런 거는 이제 선택을 해야 돼. 바로 팔을 빨리 빼든가 아니면 다시 발을 한 반발 더 뒤로 빼든가. 네, 계속 백쪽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네. 백쪽으로. 그렇죠. 그렇죠. 지금 잘 위치를 잡을 수 있는 건 뛰기 때문에 그래. 스플릿 스텝을 계속 밟아주기 때문에. 네. 좋아요. 그렇지. 높은 건 바로 패들의 가운데를 맞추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더 앉아도 패들 가운데. 네. 지금 패들이 더 낮아야 돼요. 그 발이 빨리 가야 돼요. 네. 아까 얘기했듯이 뛰어야 돼요. 네. 치면, 그렇죠. 빨리 자리를 잡아야죠. 치면, 그렇죠. 아, 높아야 돼요. 높은 다음에 감을 잡으면 낮아지니까. 지금 좋아요. 네. 네. 지금 잘 안 맞죠? 네. 그렇죠. 몸 앞에서 맞춰야 돼요. 그리고 지금 팔꿈치가 빠져 있어. 팔꿈치를 배 속으로 넣어야 돼. 배 쪽으로 붙여야 돼. 그렇죠. 다시. 네, 계속 하세요. 팔꿈치를 배 쪽으로 붙이세요. 좋아. 그렇죠. 높으면 바로. 네. 하프발리 이렇게 해서 연습하는 과정 공유해 드렸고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지만 하프발리가 굉장히 쓰임새가 좋습니다. 수비할 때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좀 익숙하기는 힘들겠지만 조금 연습하시면 되고요. 벽치기 하실 때 공을 치고 그 다음에 바로 공 떨어지는 그 위치에 패드를 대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감을 쉽게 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다음 시간도 좀 기대해 주시면 재밌는 영상 한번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계속 잘 따라오고 계시죠? <laughs> 네. 중간에 어려운 건 넘어가셔도 돼요. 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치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예, 그중에 잘 되는 게 또 있어요. 그렇게 있어야지 또 저 친구는 저 폼이 좋고 저 샷이 너무 좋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근데 잘 치는 게 또 많아질수록 다양해질수록 좋겠죠. 예, 그래서 하나하나씩 욕심을 내서 그래서 정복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네, 저도 지금 계속 연습하는 거를 여러분한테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 저도 실수도 많고 근데 계속 연습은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